노래가 안 나와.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MC 함창수, 그리고 저희는 카이스트 street dance crew Real Lunatic입니다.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아니요, 저 누구냐고요? 저 이름. 오케이, thank you. 아, 오늘의 MC 함창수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Hello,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party.
이야, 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입학도 전에 우리 유학부 후배님들을 이렇게 먼저 미리 앞서서 하루빨리 만나볼 수 있어서요. 야, 이렇게 보니까 제 1학년 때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뻥이에요. 사실 기억 안 납니다. 너무 오래돼서. 하지만 아직도 기억나는 짜릿한 기억 중에 하나가 바로 루나틱 공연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간이 짜릿한 기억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멋진 공연 준비했습니다. 한번 소개해볼까요? 저희는 poppin' lockin' soul rockin' breaking girls 힙합 하우스 krump 저 9개 장르를 추고 있는데 그중에 6개의 장르가 어우러진 마치 베라의 half gallon 같은 그런 멋진 공연팀 4개의 팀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되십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루나틱이 준비한 시간 딱 20분입니다. 오케이? 딱 20분 동안 여러분들 절대 결코 누구의 눈치도 보시면 안 됩니다. 노래가 안 나오든 나오든 지르고 싶을 때 마음껏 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좋아, 이 학번 존나 멋있다! 자, 그럼 제가 What's up 외치면 루나틱 외쳐주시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What's up!
Champagne, champagne, come on, let it rain. Oh, twist the cork and feel the pop. Pop the bottle and bite some champagne, champagne, come on, let it rain. It's always time to celebrate, so let's all.